안녕하세요. 개발자 한결같은 한결입니다. 네, 구름 IDE의 가격 정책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좀 제약이 많이 늘었는데요. 어떤 점이 바뀌었고 우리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소개드리면서 마지막으로 대체 방법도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계속 무료로 이용 가능한가? 네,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별도 시간 제한이 없었는데 이제는 월 20시간 내에 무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중요한 점이 있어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꼭 수동으로 종료해 주셔야지 카운트가 멈춥니다. 수동으로 정지해 주지 않으면은 카운트가 계속 가요. 네, 이 말은 즉슨 자동으로 종료되는 기능이 없어졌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이렇게 대시보드에서 수동으로 정지 버튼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한 달 항상 켜둘 경우 32,400원을 내셔야 되고요. 그러면 계속 이용 가능한가에 대한 제 총평입니다. 예, 계속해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사용하지 않을 때는 종료하는 것 꼭 신경 써주세요. 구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사실 다르게 말하면 좋습니다. 컴퓨팅 환경도 제공해주고 에디터 환경도 같이 제공해준다. 전 여기에서 되게 괜찮다고 느꼈거든요. 하지만 한 달 20시간, 네, 사람마다 편차가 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실습할 때 시간 제한을 염두를 해 주셔야 돼가지고 이 점은 좀 개인적으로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럼 구름 정책이 어떤 식으로 변화했는지 조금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전에는 언제나 켤 수 있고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종료되는데요. 이제는 크레딧 사용량이 제공이 되고 크레딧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하게 되면은 크레딧이 자동으로 차감이 되게 돼요. 크레딧은 무료로 제공되고요. 당연히 유료 구매도 가능합니다. 이전에는 언제나 켤 수 있었지만 이제는 크레딧이 모두 소진되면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구매하지 않는 한 그 다음 달까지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네, 크레딧은 매월 추가되고요. 무료로 추가된 크레딧에 대해서는 2월은 불가합니다. 이전에는 유료 멤버십을 구독할 시 항상 켜두기를 제공했고 항상 켜두기 구매가 가능했는데요. 이제는 항상 켜두기의 개념 자체가 없어졌습니다. 자동으로 종료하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꺼지지 않고요. 크레딧은 계속 차감됩니다. 네, 이런 점이 항상 켜두기랑 동일한데요. 그냥 기본적으로 항상 켜두기 상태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크레딧은 계속 깎이고요. 유료 멤버십이 아직 있는데요. 여기에는 크레딧이 추가 제공된다. 고급 기능들을 추가로 제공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의미입니다. 컴퓨팅, 컴퓨터 사양 성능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 사양들이 늘어났어요. 대신에 사양이 좋을수록 시간당 차감되는 크레딧 개수는 늘어나고요. 공식 설명에 따르면은 기존 플랜형 구독제는 사용하지 않은 기간에도 사용하지 않은 스펙과 리소스에 대한 비용을 지불해야 함이라고 했는데요. 네, 정리해서 말하자면은 사용한 만큼 돈을 낼 수 있다, 내야 한다이고요. 전체적으로는 사실상 유료화 확대입니다. 그리고 비구독자에 대한 혜택 축소가 이루어졌고요. 제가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SSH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게 비구독자는 사용할 수 없게 바뀌었습니다. 네, 구름 IDE의 제약사항이 좀 많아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체 방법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입니다. 바로 자신의 컴퓨터에서 개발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의 무료 제공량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네, 몇 가지 예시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아마존의 AWS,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는 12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를 제공하고요. 두 번째, 구글이 제공하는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GCP에서는 미국 지역에 있는 컴퓨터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공해줍니다. 이거는 기한 제한은 따로 없었어요. 네, 세 번째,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NCP에서는 동일하게 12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를 제공합니다. 네, 마지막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에서는 동일하게 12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를 제공합니다. 네, 이렇게 몇 가지 대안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저도 더 이상 구름 IDE만을 사용하기에는 어렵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서 개발하는 방법, 그리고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무료 제공량 활용하는 방법까지 순서대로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개인적으로 앞으로는 자신의 컴퓨터에서 개발하는 방법을 조금 더 집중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처음부터 뭐 설정하고 준비하고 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저도 설명할 게 많고 여러분들도 들으셔야 될 게 많긴 하겠지만 꼭 재미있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쉽고 꼼꼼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